여러분 안녕하세요. 루비루루 도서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 제가 리뷰해볼 책은 샤넬 디자인, 위대한 패션 브랜드의 탄생이라는 책입니다. 마치 패션 화보처럼 예쁘고 감각적인 글로 가득 찬 이 책은 어, 외국 분이 지으신 책이에요. 엠마 박스터 라이터라는 분이 저자시고요. 동글 디자인에서 출판됐습니다. 그러면 저랑 같이 이 책 내용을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단 이 책에 대한 전체적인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그동안 저희는 샤넬 디자인 이전에 샤넬이라는 브랜드가 갖는 이미지가 워낙 럭셔리 내지는 뭐 고가라는 이미지가 강하기 때문에 여기에 너무 집중이 돼 있어서 사실상 샤넬 이전의 여성복이 정말 불편했었고, 그래서 코코 샤넬이 아주 혁신적으로 남성복을 응용해서 활동성과 기능성을 강조하고도 예술적인 감성을 잃지 않는 아름다운 옷을 디자인했고, 그런 의미에서 혁신 중에 혁신의 아이콘이었기 때문에 지금껏 긴 생명력을 갖고 사랑받으면서 남아있게 된 게 아닌가라는 전체적인 저의 감상이었습니다. 그럼 책 속으로 들어가서 좋았던 문장들 위주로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코 샤넬이 자신의 명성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다고 해요. 내 전설이 굳건해지기를, 그리고 오래오래 행복하게 유지되었으면 한다. 굉장히 샤넬다운 그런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제가 또 좋았던 내용들을 보면 샤넬 매장이, 최초의 매장이 도빌이라는 도시에 있었나 봐요. 여기서 나온 내용 한번 읽어볼게요. 도빌의 첫 부티크를 운영했다. 반짝이는 햇살, 신선한 바닷바람, 부유한 남성들, 혈통 좋은 말. 이것들은 그녀에게 재창조를 할 수 있는 또 다른 기회를 제공했다. 가브리엘 샤넬이라는 이름이 들어간 차양이 달렸다. 또 신선하게 느껴졌던 아이디어가 있었는데요. 샤넬 로고에 대한 설명이에요. 어, 샤넬의 연인이자 후원자의 이름이 카펠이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스펠링이 약간 C로 시작이 되죠. 코코 샤넬도 C로 시작을 하고, 어, 그래서 카펠과 코코는 두 개의 얽힌 C자가 서로 다른 방향을 보고 있는 불가분의 관계이지만 복잡한 연인 관계인 그들을 설명하는 것 같다. 이렇게 나와요. 저, 그 유명한 샤넬의 로고 C, C, C자, C자가 이렇게 거꾸로 붙은 거잖아요. 이게, 어, 이 샤넬이 갖고 있는 어떤 정체성을 나름 잘 표현해주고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어, 또 다른 내용을 보자면은 칠십 세가 넘은 코코는 샤넬 하우스가 문을 닫은 십사 년 후 오랜 망명 생활 이후에 성공적으로 복귀를 한다. 이후 새롭게 시작한 일을 하게 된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데요. 당시의 시대적인 상황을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또 이 책 속에 이런 내용들이 나와요. 샤넬이 여성에게 준 것, 선물 같은 거죠. 절제된 패션과 기능적인 스타일. 예전에, 그러니까 샤넬 이전의 의상들은 굉장히 과장되고 불편한 그런 옷들이었잖아요. 그런데 샤넬이 남성복을 재해석해서 굉장히 절제되고 라인이 살아있고 또 움직임이 편한 이런 옷들을 만들었기 때문에 제가 볼 때 이것이 일종의 여성들에게는 선물 같은 것이 아니었을까, 이런 표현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샤넬에 있어서 샤넬의 후계자인 칼 라거펠트도 중요한 역할을 차지하고 있죠. 이른바 라거펠트의 시대라고도 하고, 또 이, 어, 칼의 디자인이 너무 아름다워서 사람들이 그를 칭찬하면서 킹 칼이라는, 그러니까 왕과 같은 존재인 칼이라는 말도 썼었는데요. 어, 칼 라거펠트가 코코 샤넬의 디자인에 대해서 이런 얘기를 했다고 합니다. 코코는 언제나 남성들의 옷을 빌려왔다. 그녀는 남성들의 자켓을 가져와 여성들을 위한 유니폼을 만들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요. 또 제가 가장 결론적으로 좋아하는 얘기는 그녀가 이런 말을 했어요. 어, 대체할 수 없는 존재가 되기 위해서는 언제나 남달라야 한다. 그리고 여자라면 두 가지를 갖춰야 한다. 세련되고 매혹적일 것. 네. 네. 이상 샤넬 디자인 위대한 패션 브랜드라는 책의 리뷰였고요. 어, 함께 해주셔서 정말 즐거웠고요. 다음 리뷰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때까지 즐겁고 건강하게 지내세요. 감사합니다.